저희는 그 카본텍이라는 회사를 20년 운영한 회사로서 미세먼지 공기청정기를 새로 개발해 가지고 국민 건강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개발을 했고, 우선 1차로 저희가 개발해가 시판을 할 제품은 초등학교, 국민학교 면역력이 떨어진 학생들을 위해 가지고 공기청정기를 개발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저 상을 저희한테 준 걸로도 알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저희 그 길스 제품은 four season care system을 해가지고 그 사계절을 다 그 공기 정화를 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봄하고 겨울에는 미세먼지, 여름하고 가을에는 오존을 잡아주는 걸로 설계 제작된 제품으로서 필터가 세 가지가 있고, 고정 필터입니다. 교체가 필요 없는 필터가 세 가지가 있고, 촉매물을 이용해 가지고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필터를 가동해서 대용량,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라든지 학교, 특히 초등학교, 국민학교 애들이 면역력이 떨어지가 있는 국민학교에 저희가 타겟을 설정을 해가지고 만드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